나 좀 도와줘.
예, 잡고 있는 중.
나 좀 도와줘.
어, 가, 간축, 간축.
아, 나 좀 도와달라. 씨, 바로 오라니까.
<laughs> 아니, 갔어.
씨.
오, 안녕?
반갑다. 어, 이건 알지? 앉는 거.
컨트롤?
응.
이걸로 당겨야 돼?
필이 그거야.
뭐라고?
전등. 필. 전등.
아하.
이게 좀비고.
그거 당겨야 되는 거 아니야?
이거 좀비 가까이 가가지고 앉아서 여기서 F 누르면 암살.
어, 어. 오, 암살이 되는구나.
두 번째 암살이야. 게임하면서. 한 번 해보니까 되더라고.
아, 그래?
그래서 약간
오, 템 나와. 헌옷이랑 생수.
도와드렸습니다.
맛있다. 근데 최적화가 조금 아쉬울 수도 있겠네.
맞아.
느낌이 바로 들었어.
응, 맞아. 그래서 내가 말했잖아.
<laughs> 느낌 바로 들었어.
그 느낌이야. 응, 내가 그래서 게임이 좀 그거 하다는 거야.
독성가스 누출?
난 몰라. 한 번도 경험해보지 않아. 그리고 이거 파쿠르 돼.
아, 그래. 달려도 되지.
되는데 사람들이 독 듣기로 해. 달려도 돼? 여기 못 올라가나? 올라갈 수 있나?
무기를 더 좋은 걸 가져와야 되는 거야. 총 없어, 총?
뻥 있지. 나 본 적은 없어 아직.
어, 잠깐만, 나 안 올라가죠. 씨.
약간 배그 느낌도 나네.
음. 오, 나 떨어졌어. 아니, 떨어진 게 아니고 꼈어.
예? 예?
<laughs> 씨, 나 꼈어.
아니 잠깐만. 수고했어.
나 이거 어떡해?
수고했다니까.
나왔다, 나왔다. 살려줘.
앉으면 돼. 어디 좀 가 멀리 가가지고.
얘도 올라오냐?
올라오지.
잘 올라오네.
좀비를 부르는 뭐 사나이야? 그치?
힐이 부는 사나이거든.
이렇게. 안 털었네. 좀비 있는 거 보니까.
뒤에 하나 붙었다.
아니 씨. 야, 어팀 뭐야? 아, 아. 어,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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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아, 아, 야, 야, 나 나 때리지 마라. 내가 아무리 좀비처럼 이제 공격을 하려고.
<laughs> 어, 나 물린다. 니디 하나 붙었다. 때리는 중. 뒤에 하나 붙었다. 조심.
아, 야, 야.
쪼른 중 쪼른 중 쪼른 중.
아, 야, 아파, 아파, 아파. 아파.
아, 아파 아파. 아, 나 출혈 입었어. 니한테 맞아서.
오케이, 어쩔 수 없다. 아니, 어쩔 수 있지. 응.
니디 좀비 하나 붙는다.
구라치지 마세요. 어, 그, 내가 구라치.
어씨, 잘못 눌렀어. 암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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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.
신나게 저만. 아, 아니.
아, 미안하다.
아니, 암살 중이라니까?
아, 그래?
어, 나 출혈이야.
난, 나
아, 나 죽기 직전.
쏘리요. 내 생각인데
음.
아마 저 상대도 이제 뭐
어, 여기 있다. 사람 있다. 후레쉬 보인다.
난 후레쉬 껐긴 했어.
나 그렇게 얘 좀 잡아봐. 아, 아. 저 사람 있거든?
여기 있네. 저기 보이잖아.
저 누 탈출하는 것 같은데?
저 육십팔 미터. 육십팔 미터 있네.
그러니까 저 사람 있어.
음.
누 탈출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미? 표시 보이지?
음, 그런 걸 수도 있어.
저 열렸다. 와. 저 따라 나가면 될 것 같은데?
가보지 뭐.
천천히 천천히 가보자. 문이 열리는 거 아니야? 저 앞에 사람 있거든?
그래 보고 있어.
이거 어떡해?
너 피가 없는데?
그러니까 싸울 수가 없잖아.
혼자야? 혼자면 싸울 만해.
둘이야 둘.
둘이야? 둘이면 안 될 듯.
나갔다 나갔다 나갔다. 가자 가자.
알았어.
여운나 누르고 있으면 탈출하거든 이거.
응.
먹고 갈까? 아니다, 그냥 바로 가자. 누르고 있으면 돼. 뒤 좀비 하나 붙는 것 같은데
나 죽일게. 먼저 가.
괜찮겠어? 탈출 성공! 우체국 택배 있다.
우리 여기 갈래?
어디? 아 <clears throat>
맛이 없을란가?
괜찮네. 근데 오염 발생지가 코앞인데?
응, 맞아. 그냥 빠르게 털고 빠르게 가는 거지.
가보자. 어, 온다. 좀비 달려간다잉.
응.
난 쪼르는 중.
야야, 앞에 사람. 여기.
어? 후레쉬 꺼라.
응, 나는 괜찮거든.
교전이야?
아니, 교전은 아닌데 우리가 좀 안 좋은 각이다.
그러니까 좀비가 많잖아 지금. 발소리 난데? 뛰는 소리 난데? 좀 가깝다. 저 현장 점검인가 본데?
음.
괜찮아?
아,
어, 내 옆에 사람 있다.
사람 있어?
어.
몸이 뭐 필요하거나 그런 거야?
맞아. 교전 중.
오케이.
나 다구리 중.
많이 아파 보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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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야야야야. 왜? 또 도망가야 돼.
두 명이서 다구리 맞았어.
런 칠게요. 가만히 있다. 빨리 와서 때려라 누구.
<laughs> 오이, 혼자 돌아왔네.
아, 아쉽게 됐네. 스태미나 없어서 그냥 걸어가고 있었어.
걔도 없지 않았을까, 나 때리고 나서.
그래서 그런가? 그래도 두 명인데 내가 이게 그런. 이렇게. 뭐 뭐야? 종로 부동산 바로 가.
여기야?
아니? 뭘로? 그냥 와봤어. 뭐 돈다발이다. 너 돈 없으면 이거 먹어라. 선물?
음, 돈다발은 뭔데?
모름. 뭐야 거진.
보자.
돈 드려둡니다.
계속 주워야 되는데?
응. 조용히 얘기.
보자. 뭔데? 구천 원이야. 나쁘지 않네.
약간 라오 느낌도 난다. 좀비들 가만히 있는 거 보면.
<laughs> 라오 에이아이 똑똑한데.
근데 저렇게 가만히잖아.
그건 마치
응. 그 느낌이 나.
무고닥.
저기다. 보이지? 바로 앞에 두 명.
사람 있다고?
응.
보자.
바로 앞에.
이번엔 이번엔 내가 잡는다. 어딘데?
여기 앞에 저 모퉁이 지나서.
네. 여기지 나 여기.
어?
저기 저기.
어디?
보이지? 여기 저기 보이지? 후레쉬.
아, 후레쉬 아닌데?
보이지? 응. 맞아.
어, 나 니가 한번 봐봐.
내 눈은 못 속여. 난 매의 눈.
후레쉬가 어딨어?
이걸 못 봐? 후레쉬인데?
어, 저기, 어, 보인다. 보인다, 보인다.
매의 눈이라니까. 나는.
야, 밑에 좀비한테 개처맞는데?
가야지.
아, 뭐야?
가자.
이거 나 쳐다보는 것 같은데?
아니 몰라. 난 앞으로 갈래.
아씨, 에너지 없어.
나는 이 대 일 중.
좀비 존나 안 죽어. 아,
오케이, 이 대 일 중. 얘 때리면 돼?
걔야? 얘
두 명 있어, 두 명.
찌른 중. 잡았냐?
어, 한 명 갔어.
에, 배고프다. 여기 좀비를 관리해야 될 것 같은데?
나, 나 스태미나 가야 돼, 스태미나. 아, 그래.
뭐야, 렉 뭐야 이거? 아, 이 좀비 존나 많아. 나 일단 올라왔다. 잠깐.
나간 거 같은데, 강종?
아닌 것 같은데? 한 명 있었는데.
강종한 거 아니야, 근데?
처맞는 소리 난다.
어? 아, 있네, 있네.
예, 아직 있어.
나 몰랐다. 어. 오케이, 두 명 다 죽였어.
오, 개쩔어. 개맛있다.
뭐 먹는데?
그래픽카드.
그게 아니고 나 좀 도와줄래요?
<laughs> 가는 중, 가는 중.
<laughs> 그거 맞아?
<laughs>
<laughs> 나 이 대 일 중, 이 대 일 드리블 했는데.
어딨냐?
왜 좀비 좀 잡아줘. 응.
하나 잡았거든?
나 좀 도와줘.
얘 잡고 있는 중.
나 좀 도와줘.
어, 가, 가는 중, 가는 중.
아, 나 좀 도와달라. 에, 안 돼.
가는 중. 쪼르는 중, 쪼르는 중. 내가 처맞는 중. 아, 이 몽둥이 새거, 아, 새거 구였는데 이거.
내려봐요.
아, 아. 일단 회복 그냥 해라. 존나 아파. 살짝 빠는 중.
어, 나 아파.
아픈 수준을 넘어선 것 같은데?
아, 나 죽었어.
그러니까 너 죽은 것 같은데?
씨, 바로 오라니까.
<laughs> 아니, 갔어.
씨.
나 개 처맞고 있었어, 근데. 아, 나도 죽겠는데 이거 잘못하면.
아,
아, 존나 아파.
살아줘. 살고 템 먹고 탈출해라.
아, 이게 공격이 캔슬돼.
쟤는 처리해야겠다. 갈 수 있나 그냥?
이거 얼마나 걸려?
별로 안 걸려.
진짜 별로 안 걸려. 근데 앞에 처리하는 게 맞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.
아이씨, 아이씨, 성공할 수 있었는데.
그래, 처리하고 가야지. 너무 욕심이야.
아니, 아니.
여기서 죽으면 아닌, 아닌 거 알지? 설마.
어이, 큰일 났는데? 아이씨.
어제 건물 들어갔다 나와.
어그로 존나 걸렸다, 이거. 나, 나갈 수 있는 거 맞지?
이번에는 잡아주겠지?
얘는 잡아야겠지?
그래, 잡아줘야지. 옆에 있는데?
누구?
아니,
뭐가?
아니, 사람은 아니었다.
씨, 안 들어지잖아. 빨리 탈출해!
편하게, 편하게. 지금 와가지고 달려와서 널 죽일 순 없어.
<laughs> 총 쏘면 어떡해.
사람이. 응. 그 정도로 무서워.
어, 다행이다.